올해부터 전량 중국에서 생산한 차량을 국내로 들여와 판매 중인 테슬라가 상반기 수입 전기차 시장의 60% 가까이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수입차협회 자료에 따르면 테슬라는 올해 1월에서 6월 누적 19,212대를 판매하며 전체 수입 전기차 중에 59.2%의 점유율을 기록했습니다. 특히 신형 모델 Y 출시 이후에 월 6,000대가 넘는 판매고를 올리면서 하반기 점유율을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. 테슬라는 2019년 한국 진출 이후에 미국산과 중국산을 혼합해 들여왔으며 올해부터는 상하이 공장에서 생산한 100% 중국산 차량만 판매하고 있습니다. 모델 Y의 경우에는 생산지를 중국으로 변경하면서 기존 모델 대비 가격을 700만 원 가까이 낮춰서 가격에 대한 경쟁력을 대폭 강화한 것이 주요했다는 분석입니다. 중국산 차량은 인건비와 물류비 절감 효과까지 더해지면서 수입 물량 증가세가 뚜렷합니다. 볼보와 BYD 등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도 잇따라 중국산 전기차를 들여오면서 시장 공략에 나섰습니다. 볼보는 올해 초 중국산 소형 전기를, BYD는 가격 경쟁력을 앞세운 소형 SUV 아토3와 중형 세단의 C3 국내를 출시했습니다. BYD 아토3는 3,150만 원으로 중국 이외에 글로벌 시장 중에 최저가 수준입니다. 업계에서는 메이드 인 차이나 전기차의 공세에 맞춰서 국산 전기차 보호 대책이 시급하다고 지적합니다. 보조금 확대와 혹은 일본처럼 자국 생산 전기차에 대한 세금 혜택 등 정부 차원의 대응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. 실제 테슬라 모델 Y의 경우에는 낮은 중국 생산비를 바탕으로 현대차 아이오닉5 대비 불과 500만 원가량만 비쌀 뿐 가격 경쟁력이 크게 격차를 좁혔다는 평가입니다. 따라서 중국산 전기차의 국내 생산에 대한 영향력 확대가 향후 국산 브랜드와 정부 정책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 주목됩니다.